저는 십오 대 십육 대 부회장직을 역임하면서 우리 회의 정책 수립 및 대응에 직접 관여해왔고 국토부, 행안부 등 유관기관 관련 회의에 참석으로 많은 인적 네트워크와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회의 회장단 활동을 단절 없이 수행해왔기에 그 누구보다도 정책이나 법 제도에 대한 이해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사실 포항 경주 지진 이후 최근 이 년간에 걸쳐 구조 안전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었고 정부에서도 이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많은 법이 제정되었으며 지금도 계류 중인 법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학교시설 내진 성능평가 용역, 시특법상 안전진단 책임기술자 자격, 이 밖에도 많은 법제도에 개선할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 업역과 직접 관련 있는 주요 부분이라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법제도 개선의 맥락을 잘못 짚어 회장단이 시행착오를 겪는다면 우리 회원들에게는 치명적인 손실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설명한 부분에 대해 안정적으로 또한 신속하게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 회도 젊은 인재를 많이 등용하여 역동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저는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기술사가 참여하는 각각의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부회장직을 두어 대표성을 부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의 의사결정 및 운영도 적극 참여시켜 장년층과 어울려 우리 회가 역동적으로 움직이게 하겠습니다.